네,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에서는 셀트리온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여러분들 오늘 뭐 셀트리온 최근에 조금 뭐 주가 자체가 아쉽기는 해요. 아쉽기는 하지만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 셀트리온을 정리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나중에 여러분들 후회하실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여기까지 끌고 왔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셀트리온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은 뭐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은 조금 움직임 자체가 좀 아쉬운 부분은 당연히 있어요. 좀 5일선을 좀 타고 가면서 좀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가장 베스트긴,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베스트기는 한데 그래도 좀 5일선을 밑으로 좀 빠져 있다라고 하는 거는 분명히 아쉽기는 하지만 좀 차트적인 부분보다도 내용적인 부분이 중요한 게 바로 셀트리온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수급적인 부분을 보더라도 뭐 오늘 시장 자체가 끝나지는 않았어요. 지금 아직 시장 자체가 끝나지는 않았지만 이 기관들이 자꾸 나가는 모습이 나오는 게 너무나도 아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어느 정도는 좀 이제는 들어와줘야지만 좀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, 외국인은 좀 그래도 들어오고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는 거는 개인이 들어오면은 기관이 나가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, 연기금에서도 좀 나가고 있고 최근에 좀 매수세가 좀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분명히 기관도 다시 한번, 연기금이나 기관들도 다시 한번 들어올 여력은 있다. 왜냐면은 셀트리온만큼 우리나라에서 그만큼 좀 제약바이오 회사 괜찮은 데가 과연 몇 군데나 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은 결국에는 기관들이 좋아하는 종목 중에 하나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뭐 수급적인 부분이 조금은 아쉽지만 너무 걱정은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차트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도 다시 한번 좀 데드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뭐 5일선이 21선 밑으로 내려온 부분은 조금은 아쉽지만 좀 이평선이 어느 정도는 이제 한 군데에 좀 모일 수 있다라고 하는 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막 이렇게 셀트리온 가지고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렉키로나 관련해서 뭐 공시 나오는 거 무조건 이거 이때까지는 여러분들 우리가 힘들어도 단기적으로는 좀 기다릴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, 아직까지 뭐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나올 때까지는 무조건 기다린다 이 생각을 좀 갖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100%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. 100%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공시를 계속해서 뭐 혼자만 기다리시면은 너무 외롭고 힘든 싸움이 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여러분들 무료방에 오셔가지고 같이 뭐 추천주도 좀 매수를 조금 조금씩 하고 어떤 좀 시장에 어떤 읽을 거리가 있나, 아니면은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공부를 할 게 뭐가 있나, 좀 내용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자, 그리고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도 너무나도 많아요. 지금 뭐 다른 뭐 셀트리온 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들에 대해서도 당연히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시고 하셔야지 주식시장에서 오래 우리가 좀 버틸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좀 주식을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뭐 셀트리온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렉키로나는 그냥 거들 뿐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, 이 셀트리온이 주가는 쉬어가고는 있지만 그래도 실적 자체를 놓고 보면은 실적은 뭐 1분기 때가 뭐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있지만 2분기 때가 제가 계속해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적 전체, 올해 전체를 놓고 보면은 좀 고성장할 수 있는 모습이 좀 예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시장에서 이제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 수출을 제외하고 셀트리온 자체에서도 우리가 좀 매출에 대해서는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다. 왜냐면은 올해도 신제품에 대해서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, 작년 같은 경우에는 트룩시마에 대해서 굉장히 좀 효과를 많이 봤는데 올해는 램시마 SC라든지 유플라이마 이쪽에 대해서 우리가 매출 규모를 좀 어느 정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트룩시마가 작년 고성장만큼 올해도 좀 고성장이 되면은 좋겠지만 그 정도가 아닐 수 있다라고 해도 그래도 점유율 자체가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플러스 램시마 SC, 그 다음에 유플라이마 이것까지도 더해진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들 만족할 만한 결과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1분기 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미국 쪽에서 좀 매출이 좀 더 좀 하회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좀 예상적인 부분은 있는데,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너무 뭐 1분기, 2분기 이런 거에 좀 나눠서 보시는 것보다도 셀트리온은 좀 연 단위로 보실 필요성도 분명히 있고, 2020년도 작년 기준으로 이제 미국 매출 비중이 사상 처음으로 유럽을 앞지르는 모습까지도 나왔었기 때문에 그럼 결국에는 미국 시장 자체도 커지고 유럽은 유럽대로 좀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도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, 거기다가 렉키로나가 딱 점 하나 찍어준다라고 하면은 그냥 끝, 게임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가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가 막 자꾸 오늘 빠지네 내일 빠지네, 아, 이거 내일은 갈까요 오늘은 빠질까요 이렇게 걱정하시는 것보다도 좀 장기적으로 좀 여유롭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컨센도 이렇게 보게 되면은 굉장히 매출액 자체도 좀 높게 나오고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고, 자, 여기서 우리가 자, PER 자체를 보게 되면은 업종 PER 대비해서도 아직까지도 좀 낮은 수치로 나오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런 좋은 종목에 있어서 너무 일희일비 하지 마시라고, 스트레스 그만 받으시라고. 어차피 우리는 투기로 들어간 게 아니라 투자를 들어간 거지, 이런 거에 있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 말고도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, 램시마 SC 같은 경우에도 미국에서 임상 3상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임상이 언제 끝난다라고는 제가 확실하게 뭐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3상을 진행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유플라이마도 품목 허가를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제품이 또 미국에서 좀 자리를 잡고 진출에 성공한다라고 하면은 미국 향해서도 매출 자체가 더 크게 나올 수 있고, 유럽에서도 지금 램시마 SC에 대해서 좀 매출적인 부분도 2분기 때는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볼 필요가 있고, 유플라이마 같은 경우에도 2분기 말에서 3분기 초 이때쯤에는 좀 어느 정도 좀 매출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기대할 수 있는 수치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도 일단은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렉키로나 이게 좀 빨리 공시가 나와야지만 좀 주가가 제대로 좀 방향성을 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그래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너무나도 괜찮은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장기성으로도 보실 필요가 있고, 지금 당장에 뭐 30만원, 33만원 위에 계신 분들, 뭐 38만원 이쪽에도 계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여기서부터 좀 상승한 거를 좀 매물대를 확인을 해보면은, 자, 지금 이쪽에 굉장히 좀 35만원 위에 계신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위에 계신 분들도 너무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어차피 좋은 종목은 꼭 다시 한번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100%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. 100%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우리가 이 안에서 같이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, 시장이라든지 아니면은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항상 영상 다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리고 무료방도 오셔가지고 같이 좀 매수를 같이 우리가 좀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혼자 하시는 것보다 훨씬 도움이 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댓글창에다가 링크 달아놨으니까요. 여러분들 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셀트리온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제일 좀 으뜸으로 생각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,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